지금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동안에 그 일 년을, 주식을 일 년을 하든 앞으로 오 년을 하든 뭐 십 년, 이십 년 하든 이제 각자 다 틀릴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리고 앞으로 더 매매를 꾸준히 안정적으로 하고 수익도 어느 정도 이제 극대화되는 매매를 그 향해서 이제 그걸 찾아 나가는 그런 매매를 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꼭 굉장히 그 대부분의 그, 어, 형태가 그 패턴적인 부분에 여러분들이 자주 하는 매매가 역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이 되돌림 셋이라는 거 있죠. 어. 그러니까 한 파동의 되돌림이에요. 한마디로. 한 파동의 되돌림, 한 파동의 되돌림. 항상 그 주식을 좀 잘한다는 사람들은 얘기를 하면 그 얘기를 그렇게 안 하다가 한다는 소리가 그것뿐이 없어. 한 파동의 되돌림 매매 하는데 딱 그 얘기뿐이 없어요. 어, 그 고수라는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돈 버는 사람들, 어? 선물이나 그런 거 하는 사람의 고수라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조차도 얘기하는 게 한파동의 되돌림만 매매한다. 어. 주식에서 잘하는 사람들 그 백날 얘기해봐야 끝자락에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한파동의 되돌림 매매한다. 그 이상은 또 얘기를 안 해줘. 근데 공통적인 부분은 항상 그 공통적인 부분에 머무르는 자리, 머무르는 것은 이 되돌림 셋으로 다 수렴이 돼요. 어, 다 이런 매매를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하는 게 뭔지 아세요? 어. 두 번째 얘기하는 것은 과매도. 어. 이 과매도 자리를, 과매도 자리를 찾아가지고 매매를 한다. 이런 사람에 대한 스타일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그 또 다른 스타일은 역시 신고가, 어, 신고가 형태의 매매하는 사람이 존재를 하지. 신고가. 그죠? 어, 형, 그 스타일이 요것과 요것이 그 극단적으로 달라요, 이게. 과매도를 가지고 이제 단타를 하더라도 과매도 가지고 하는 분들이 있고, 그죠? 과매도 자리에서 이제 그 밑으로 이제 사들어가 가지고 단가를 만든 다음에 그 단가를 만든 영역에서 올라갔을 때 그 이걸 언제 그, 그 눈치껏 이제 시장 상황을 파악해 가지고 뭐 테마를 하든 마찬가지야. 그 매수, 그 매수세와 매도세를 본 다음에 어, 방, 방아쇠를 당기는 거야. 방아쇠를 당긴다는 비중, 비중을 친다는 얘기죠. 단가를 만든 다음에, 단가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 그 종목만 보는 게 아니고 전반적인 분위기, 그런 분위기가 이 그 가자, 뭐 그 쓰나미 반응이 단타도 마찬가지라니까요. 그게 그 일치된 그런 내 종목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그 연관된 종목들이 가자, 그러니까 돈이 쏠린 거야, 유동성이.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막 치고 올라가는 상황이죠. 그런 거. 그때 이제 단가를 일 차 만들어둔 그런 상태에서 가자 하는 상황에 방아쇠를 당기는 그런 매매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방아쇠를 당기지 않으면 돈이, 돈을 뭐 벌지 못한다. 그것은 사실이에요. 어. 그게 잘 안 되니까 단가만 만들고 그냥 하는 매매도 있고 그런 것이죠. 그죠? 어. 자, 그런 부분이고, 두 번째는 신고가 매매. 신고가 매매는 역시 터틀의 방식 그쪽이죠. 어, 터틀의 방식 해가지고 그쪽에 이제 돈키현 뭐 돌파, 채널 돌파, 돈키현 채널, 또 책 보면 그 책에 나오죠. 돈키현 채널 돌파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돈키현 채널 돌파. 어. 돈키현 채널 돌파거든요. 어떤 기간이래, 어떤 기간이래, 뭐 이렇게 그 다른 수치가 나오면은 그때 관심을 더 가지고 매매를 하면 더 유리하더라. 여러분들이 그 접한 오십이 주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에 대한 그런 얘기 아시죠? 어, 아직도 전해지는 그런 거죠. 오십이 주 신고가를 아직도 쓰는 사람이 많아요, 이게. 어, 오십이 주 신고가라는 것은 근데, 어, 이 매매는요, 리버모어도 쓰던 거예요. 리버모어 책에도 나와, 이게. 오십이 주 신고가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백사 주 신고가예요. 어, 이 두 가지가 나와요. 아이러니하죠. 어, 백사 주 신고가가 나오는데 이거를 반으로 쪼개면 오십이 주 신고가예요. 아, 그래서 내가, 나는 그때 알았어요. 아, 이게 옛날에 그 연봉을 받네. 그 큰 추세에 대한 연, 연중의 흐름을 그거, 그거를 그 신고가 갱신하는 수치를 갱신하는 그런 부분을 받네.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어, 결과적으로 보면은, 음, 한파동의 결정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예, 그 결론을 얘기하면 한파동의 결정을 어떤 식으로 결정을 했느냐, 그건 그런 관점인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제 매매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 뭐 그런 거 많이 공부하시고 그러는데, 뭐 저, 그 전문적인 분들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 공부하고, 그 다음에 박스 이론 공부하고, 그 다음에 보는 게 뭐지? 박스 이론 공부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일목균형표 공부하고, 그 볼린저 밴드를 요즘에 많이 쓰지. 볼린저 밴드 그 공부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이 보통 그런 거를 쓰거든요. 이렇게. 어. 근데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그런 부분은 역시 파동과 패턴인데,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한 그런 대부분의 그 시도는 다 깨졌어요. 다 망했어. 솔직한 얘기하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만든 엘리엇이라는 그런 사람도 그거 하다가 망했거든. 그죠? 어, 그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가장 단점은 뭐냐면은 이 처음과 처음, 처음 언제 시작하는지 모른다는 거야. 어, 이 대세적인 관점에서 처음 시작하는 한 파동에 대한 결정이 어? 처음이 시작이 어딘지 모르는 거야. 알겠죠? 이 한파동에 대한 결정이, 이게 한파동이 이게 결정 난 다음에 어디서 이게 최저가를 결정이 난 다음에 이게 한파동을 이렇게 충분하게 올라오느냐, 그 부분에 대한 그런 그 해결의 고리를 찾지 못해 가지고 오는 문제. 시작이 어디냐, 그죠? 그리고 충분히 이제 그 상승을 한 다음에 그 끝, 끝자락이 어디냐. 파동적으로 얘기하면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 그죠? 오파 해가지고 이 끝자락이 끝이 어디냐. 물론 그 이상의 파동도 있죠. 있는데 기본적인 파동을 보면은 그 끝이 어디냐, 시작과 끝, 이 시작과 끝이 어딘지를 모르는 문제에서 오는 거예요. 이게 알 수가 없지. 그죠? 지금에 이르러서도 그거를 알 수는 없어요. 어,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다른 이것저것 여러 가지 시도가 있었는데 엘리엇 파동 이론 중에서도 다른 건 다 시도를 해도 안 됐다. 그래서 남은 것은 무엇이냐 봤더니 어, N에 대한 형태다. 아까 얘기했던 거죠. 어, 근데 여기서 이제 그 구체적으로 이제 얘기를 들어가면은 여기서 여러분 저한테 배운 분들은 그나마 교정이 조금 됐어. 근데 어, 대부분의 매매는 여러분들 어떤 식이냐면은 이 바닥을 맞추려고 하는 시도를 자꾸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이 바닥을 맞추려는 시도를 해가지고 망한 사람들, 깡난 사람들 수두룩해요. 깡통. 알았어요? 이 바닥을 맞추려고 하는 거야. 이 하락에 대한, 이 그 장대한 하락에 대한 이 하락이 쭉쭉 뻗어 나왔는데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그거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맞추려고 하다 깡통 난 사람들. 어. 아니야, 아니야. 큰 거는 아니고. 그 이제 방향성을 이제 잡아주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이 매매를 만약에 이것에 대한 활용도 있지만은 이것을 했을 때 시간적인 부분에 굉장히 인생을 낭비하는, 그리고 시간뿐만이 아니고 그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어, 나이는 이제 먹게 되고 그런 상황에 그, 그 악순환이 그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 그건 안 돼. 알겠죠? 어, 그래서 바닥을 좀 맞추지 말아요. 그래서 나온 게 한파동에 대한 결정이 중요하다는 그런 거였죠. 그죠? 어. 처음, 처음과 끝은, 처음과 끝은 처음을 모르지만은 충분히 올랐을 때 그 결정을 해가지고 이 다음 흐름을 보면은 아, 매매적으로 좀 풀리지 않겠느냐. 조금 유연해진, 그 사람이 조금 유연해진 거야. 그죠? 어.
주식하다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쥐 터지면은 사람이 조금 그 유연해져. 음, 좀 한풀 꺾여요. 그죠? 어. 맨날 벌기만 하면은 그런 거 절대로 안 꺾이, 고집이 안 꺾이거든? 그죠? 자존심, 프라이드다 해가지고. 내가 지금 주식을 얼마나 했는데 그 자존심에 프라이드를 꺾어야 되느냐, 막 그러면서 고집을 부리지. 하지만 그 결론은 깡통으로 수렴한다. 모든 그 오래 한 사람이고 뭐고 다 소용없어요. 한참 잘 나가던 사람도 마찬가지야. 그 바닥을 맞추다가 이 하락하는 상황에서는요, 그 종목이든 그 금융위기가 터졌든 하방, 하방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기업은 굉장히 그 침체기로 들어가면은 또 이게 굉장히 또 재무적인 수- 그런 부분도 기업의 그런 재무 건전도 같은 것도 굉장히 불량해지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타고 들어가다 보면 감자뛰기를 맞고 어디서 짙어져. 감자뛰기가 어디서 날라와. 그죠? 어디서 누군가 대주주고 횡령을 했다고 뭔가 이렇게 뒤통수를 한 대 또 때려. 그죠? 어. 그리고 또 어느 순간에는 또 분식회계를 했다고 누가 뒤통수 와서 또 때려. 아주 죽겠어. 그죠? 막 그런 일들이 막 비일비재하게 막 터지는 거예요. 그죠? 어. 맞죠? 원수라도 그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살리려고 그러는 그런 노력을 했는데 엉뚱한 방향으로 그, 그, 한 거지, 한마디로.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제 이 하락에 참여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대세가 무너졌을 때 얘기예요. 알겠죠? 대세가 무너졌을 때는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대세가 무너진 건 절대 건들면, 재무제표가 백날 하락에 좋아도 절대로 건들면 안 돼요, 이거.